같은 장소에 일주일마다 오는데도 지루할 틈이 없네. 늘 이렇게 새로운 모습을 선사해주니 설레이지 않을 수가 없네. 오늘도 진하게 반겨줘서 고마워. 안녕하세요. 오도이촌을 하고 있는 흘러가는 대로입니다. 몽글몽글 꽃봉오리를 달고 있는 클레마티스가 이제 한두 송이씩 꽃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시골은 조용한 듯 시끌시끌합니다. 저번 주에는 알을 품고 있던 거위가 이제는 밖에 나와 있네요. 무정란인 걸 알고 포기를 한 건지 벌써 부화가 된 건 아닐 텐데 다시 온 동네 시끄러운 어르신이 돼 있네요. 명이나물도 꽃봉오리를 달고 있습니다. 돼지감자가 주변에 많습니다. 꽃이 피면 이름과 다르게 예쁩니다. 주변에 각종 나물 다 뜯어왔습니다. 데쳐서 나물을 하려고 합니다. 개미취, 사미나리, 취나물, 개망초 등등입니다. 딱 이맘때만 맛볼 수 있는 각종 나물은 보약이나 다름없죠? 봄나물은 여러가지 양념을 하지 않아도 본연의 향으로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오늘은 나물에다 막걸리 한 사발 탁 하려나 하실 텐데요. 오늘은 술은 안 합니다. 왜냐고요? 술이 없습니다. 뭐야 뭐야.
넌 누구야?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쉬고 있는데 시끌시끌해서 나가보니 거위가 마당에서 왔다 갔다 하며 울고 있네요. 저건 못 보던 거위인데 거위가 부화를 했어도 저렇게 클 리가 없고 시장에서 또 데리고 온 걸까요?
얼른 집에 가. 얼른 집에 가.
거위가 한 마리가 아닙니다. 계곡 쪽에서도 허우적대는 거위가 있네요. 꼼꼼해서 찍지는 못했습니다.
너 왜 따라와? 어머. 가. 어머머머.
알아서 가겠지 하고 다시 방에서 쉬고 있는데 또 시끌시끌해서 나와보니 아랫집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저희 집 마당에서 거위를 잡고 계셨습니다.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고 조용히 쉬고 있는데 귤이가 왔네요.
규리야, 밥 줄게. 먹어.
귤이도 자세히 보니 은근 귀엽게 생겼네요. 눈도 동그랗고 하는 짓이 귀엽습니다. 누룽지가 귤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었네요. 매력 덩어리입니다. 아스파라거스를 좋아해서 한 뿌리 사서 심었습니다. 내한성이 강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전국 어디에서나 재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위에서 봐도 예쁘고 밑에서 봐도 예쁜 사스타 데이지. 밑에서 보는 게 조금 더 싱그럽게 보입니다. 옆에만 가도 상큼한 딸기향이 느껴집니다. 몇 개 심지 않아서 많이 달리진 않았지만 신기하고 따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워터코인인데요. 도시집에서 시들시들 하길래 여기 데려와서 심었는데 잘 커주고 있네요. 기다린 보람이 있는 밥티시아입니다. 삼 년을 기다려서 작년부터 꽃이 피고 있습니다. 독일 붓꽃입니다. 작년 봄에 뿌리 나누기를 해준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작년에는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 뿌리 나누기는 꽃이 지고 난 후에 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정원을 돋보이게 해주는 글러브 마스터, 언제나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글러브 마스터보다는 살짝 작은 기간티움, 크기만 좀 다를 뿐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유, 미안해라. 여기서도 이렇게 꽃이 폈네.
저번 주에 풀을 좀 매주다가 호미에 걸려서 꽃이 똑 부러졌습니다. 그런데 땅에서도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네요. 더 미안해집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데 날씨가 화창한데도 거의 닭 특유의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옆집에서 닭이며 거위를 키우다 보니 날이 흐린 날에는 더 심한데 오늘은 화창한데도 냄새가 나네요. 어젯밤에 침입한 거위 두 마리 말고도 혹시 또 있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봤습니다. 헉, 어머, 이거 뭔 일이야? 어머, 이게 뭔 일입니까? 그때 알을 품고 있었는데 벌써 새끼가 태어난 걸까요? 그런 것 치고는 너무 새끼가 큰데, 아니 무정란이라 새끼가 부화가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뭔 일이래요? 그 옆에는 어제 왔던 크기의 거위가 네 마리가 더 있었습니다. 그런 걸 봐서는 알에서 새끼가 부화한 게 아니고 시장에서 데려온 게 아닌가 싶네요.
여긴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 닭, 오리, 거위 등은 스무 마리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닭이 다섯 마리 있고 거위가 열다섯 마리니 딱 규정에 맞춰 스무 마리 키우고 있는 것 같네요. 여긴 청정지역인데 갈수록 청정지역에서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면 제가 큰 실수를 했다는 생각이 더 듭니다. 도시와 다르게 이웃집이 시골은 참 중요하다는 사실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도시집은 담벽이 있고 또 아파트에 살면 각자 문 닫고 사니 이웃이 그리 중요하진 않았는데요. 시골은 이렇게 사방이 뻥 뚫려 있으니 냄새며 사생활이며 전혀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 없는 구조입니다. 좋게 좋게 어울려서 살아야 되는데 의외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시골집을 예쁘게 예쁘게 가꿔서 노후에 정착해서 살아야지 하는 생각을 하다가도 이웃이 불편하면 더 스트레스 받고 건강에도 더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 땅에서 자기가 키우는데 무슨 상관이냐. 물론 그렇지만 아랫집에서는 한참 떨어진 우리 집 바로 옆에서 키우는 게 문제입니다. 얼룩이가 오다 말고 산으로 도망을 가더니 저렇게 앉아있네요. 오랜만에 본 얼룩이 너무 반갑습니다. 내려오면 밥을 주려고 하는데 절대 안 내려오고 저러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밥을 대령했습니다.
얼룩아 먹어. 얼룩아. 얼룩아.
아, 얼룩이 오랜만에 보는데 너무 건강해 보여서 기분이 좋습니다. 눈도 깨끗해졌고 살도 통통하고 털이 윤기가 나는 게 건강해 보입니다. 귀리와 누룽지는 거의 둘이 다니는데 얼룩이는 혼자만 다닙니다. 늘 혼자인 얼룩이는 왠지 쓸쓸해 보이지만 그래도 잘 지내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얼룩이는 주로 여름에 산에서 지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시골에 올 때면 차 소리를 듣고 달려와 줬었는데 귀리와 누룽지가 온 뒤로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제가 힘들고 외로웠을 때 얼룩이가 의지가 많이 됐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얼룩이가 너무 예쁩니다.
얼룩이도 집을 안 뺏기려고 나름 누룽지랑 한참 싸웠는데 싸움에서 진 건지 양보를 해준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누룽지가 그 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또 눈이 다쳐서 너무 속상했었는데 이렇게 깨끗해진 모습을 보니 너무 기특하고 대견합니다. 얼룩아 자주 와. 내가 맛있는 거 많이 줄게. 얼룩이를 한동안 못 봤는데 얼룩이를 봐서 기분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예쁜 꽃을 보니 아, 또 그래, 마음을 곱게 쓰고 살아야지. 자연과 함께 사는데 인상 쓰면 되겠어? 마음을 다잡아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도이촌 꿈꾸고 귀농 귀촌을 꿈꾸시는 분 계시는데요. 물론 잘 알아서 하시겠지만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바랍니다. 이웃이 마음에 안 들면 팔고 나가면 되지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시골집은 도시와 다르게 매매도 쉽지 않습니다. 대화로 풀려고 노력도 해봤지만 음, 그렇게 하다 보니 더 부딪히게 되고 내 마음만 상하더라고요. 자연처럼 조용히 그러다 보면 또 웃는 일도 생기고 그게 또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잠깐 예전 가이드님이 했던 명언이 생각납니다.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겠습니다. <laughs> 주는 거 없이 미운 누룽지가 제 차 밑에서 앉아 있습니다. 차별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상하게 누룽지는 밉습니다. 그래도 밥은 줘야겠죠? 누룽지는 하는 행동이 고양이 같지가 않고 약간 강아지 같습니다. 고양이들은 겁도 많고 경계심도 많은데 누룽지는 씩씩합니다. 그래서 결국 다 차지했나 봅니다. 귤이도 집도. 세 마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먹다 보니 아주 싹싹 다 먹었습니다. 그래도 세 마리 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서 좋습니다. 이젠 식구들이 점점 늘어나서 산골집이 시끌벅적할 것 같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 위로가 되는 계곡의 물소리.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바로 곁에 흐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